타세요. 제가 이제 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아, 근데 수상한데?
근데 대형이 항상 저렇게 큰 소리 칠 때가 위험하던데.
아, 그러니까.
우리 숙소도 저런 데야?
그러겠네.
칠성급 호텔이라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와, 돈을 좀 쓰나? 어?
이 중에 우리 숙소가 있다니.
이 마카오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호텔입니다. 뭐 내가 거짓말한 게 뭐가 있어요?
칠성급이라며요.
내가 어제 칠성급이라 그래서 실성급이라 그랬지.
실성급.
딱 보면 그냥 실성한다고.
아,
아, toilet이 안, 안에 없어?
와우. 와. 갬성, 갬성.
여기야. 독박투어 역사상 최악. 들고
아, 대형. 이상한 데 잡았을 것 같은데.
뭐 어때요 느낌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아, 형, 어, 어떤 컨셉인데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일단은 그 대만의 역사와 전통이 서려 있는
아, 역사와 전통.
아, 역사는 좀 불안하다.
아, 역사 전통.
오래된 데네, 오래된 데요.
준호 형 컨셉 뺏어 갔다 갔어.
해외 국빈들이 묵는 숙소입니다.
국빈대들이? 어?
그 럭셔리한 스위트룸에는 알랑들롱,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묵었어요.
알랑방구랑. 자, 이 방에 알랑방구가.
엘리자베스 테러, 엘리자베스 테러.
죄송합니다. 그냥 베스입니다. 베스.
배스 나와서 비린내 나는 방입니다.
<laughs> 이름에서 이미 어? 럭셔리하다 이렇게 느껴져요.
어? 이름이 어떤데요?
이름만 얘기해줘봐.
원 대반점.
어?
원 대반점.
중국집이야?
원산 폭격이네, 원산 폭격.
<laughs>
아유, 전혀 고층 건물이 안 보인다.
자, 자, 원 대반점이라고 써있죠?
뭐야?
우와, 우와,
와, 뭐야?
어?
엄청 크다.
이게 뭐야? 아니, 약간 좀 대통령.
어, 그러니까 국빈 들어오는 데 같아.
어, 맞아, 맞아.
궁궐 같아, 궁궐.
이거 완전히 호텔 이런 느낌인데?
어, 맞네, 맞네.
와,
진짜로?
와,
우와.
여기 맞아? 여기 맞아? Thank you.
우와, 대희 형.
이야, 대희 오빠 봐.
쓰리헌드레드.
어, thank you.
이야, 이게 사실이야.
이게 뭐야? 진짜야.
진짜야.
동민이가 숙소를 진짜 비싼 거를 잡았었잖아.
어.
그래서 미안한 것도 있고 해서 뭐 좀 신경 좀 썼습니다.
이야, 푹 자겠다.
아, 예.
우와, 저 앞에 계단 봐. 아니, 국제회의 하는 데 같아.
우와.
이야.
우와.
레드카펫, 와, 레드카펫 쫙 깔려 있고.
계단 엄청 멋있어. 근데 전통이 느껴진다.
그러네.
느낌 너무 좋은데? 이런 동양적인 느낌.
어, 너무 이뻐.
좋다.
대박이다.
아, reservation name is uh, 김대희.
Okay. So this one is for swing room, swing room, and then this one is connected room.
예? 예?
Swing room is twelve thousand per uh, per night.
아, I'm credit card.
Sure.
How much?
Total is seventy thousand.
세븐틴? 한 칠십만 원 정도 하는 거네.
어, 칠십 한, 한 일, 이만 원 정도.
이야.
Here, 예.
Thank you.
아, 또 사람이 달라 보이네요.
제가 좀 캐릭터를 좀 뺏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스스로 지쳐서 힘들어서.
어. 아, 그런 것도 있죠.
예. 자, 오세요.
자, 어떤 방인지 궁금합니다.
사백일 호와
복도가 왜 이렇게 넓어? 형, 여기 봐봐, 복도 봐봐.
야, 뭐, 와, 장난 아니다.
와.
이야, 스케일이 다르네.
와.
복도 엄청 넓어.
운동장이다, 운동장.
우와.
special S, 그리고 suite room S라는 뜻이에요.
어.
아, 그래?
아.
우와.
어, Suite nine.
Suite nine, Suite nine.
우와.
Suite nine?
오.
웬일이야, 대리. 야, 예.
와, 대희 형이
따라다라따.
이야.
오, 오.
이야.
우와, 거실이.
오, 우와.
우와, 거실이.
오, 우와. 여기 거실이야, 이게.
우와.
이 거실이에요.
거실 좋다.
우와.
역대급인데? 우와.
우와. 우와.
봐봐, 봐봐, view 봐봐.
우와. 테라스가 엄청 넓어.
우와.
뷰도 좋아. 강뷰야, 강뷰.
저희만 쓰는 거실이고요. 자, 방을 공개하겠습니다.
뭐야?
우와, 방도 엄청 넓어. 우와.
우와.
따라다라따.
우와, 침대 봐.
오늘,
우와, 침대 봐.
오늘 일 등이 묵을 방입니다.
우와.
궁궐, 궁궐.
자, 일 등이 묵을 방이에요. 일 등이.
야, 이거 지금까지 본 침대 중에 제일 큰 거 같은데?
침대가 왜 이렇게 커?
우와.
정사각형이네.
욕실 보세요. 와, 어, 어.
우와.
울려, 울려.
우와.
우와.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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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후루.
방정하기 게임, 방정하기 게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여기 일 등만 잘 수 있는 방이에요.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바로 connecting room으로 옆방도 제가 예약했습니다.
우와.
오세요. 자, 저쪽으로 가실게요.
사이즈 역대급이다.
진짜 크다.
Welcome.
와.
따라따라.
오, 여기도 좋네.
와. 왜 이렇게 넓어?
우와. 아, 대만족입니다.
좋습니다.
대만족, 대만, 대만족!
대만에서 대만족 하셨죠? 바로 게임에 들어갑니다.
게임 뭐 할지 빨리 정하자.
그래.
이번엔 사실 저 잠자리를 좀 해야겠네요.
야, 어떻게 할까? 일, 이, 삼 등 하고 사 등, 오 등 할까? 어떻게 할까?
그 일 등 혼자 자고 저기 그 두- 더블 침대가 두 개야.
둘씩?
어, 둘씩 자면 돼.
근데 나는
그래서 굳이 이, 삼, 사, 오 등을 가릴 필요가 없어.
근데 형 나는
아.
아, 꼴등 뽑아야 되네.
그치 그치 오 번
그 꼴등 소파해. 그 꼴등 소파해.
여기 여기. 오케이.
이렇게 해야 재밌지.
너 아까 우리 탁구공 가져온 것 같던데?
응. 요새 그거 많이 하던데 드라이기로 탁구공 오래 띄우기.
아.
오!
아, 여기.
오, 신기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이동하게 해야겠다.
이걸로 어디 넣어야 돼.
재밌겠다.
오, 잘한다. 잘한다. 방 뚫렸대. 욕심 부려도 안 되고.
아, 이거 어렵다. 아, 이거 어렵다.
어렵겠지, 어렵겠지.
이거 던져야 돼. 오! 오! 와! 제일 잘해. 와! 제일 잘해. 세윤이 제일 잘해.
거의 다 왔어. 요 다음에 하면 돼.
요새 똑똑해졌어. 책 읽더니 요새 비행기에서. 골프 채처럼 잘해.
오, 빠르다.
거침없어.
거침없어, 이 아저씨가.
될 것 같아.
빼는 게 힘들어. 빼는 게 힘들어.
와! 이거였어. 와! 이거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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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였어. 야! 와, 대박.
어떻게 빼? 아니, 이렇게 하면
오, 오, 대박. 이거였어.
아! 아, 마지막에 걸렸어. 아, 줄에. 자꾸 돈다, 돈다, 돈다.
아, 옆으로 빼기. 뒤로 뺐어요.
여기서 이렇게 빼야겠다.
대회 일 등.
일 등이야.
그러니까.
대회 형 좋은 거.
자, 여러분.
하나 더 늘려, 늘려, 늘려.
쓰레기통 갈게요, 쓰레기통.
에?
컵을 늘려.
안 끝나는데 뭐.
쓰레기통 너무
안돼, 안돼, 안돼.
재미가 없어.
쓰레기통 너무 커.
네 개.
되게 네이크로 가.
아, 그렇게? 어.
오케이, 고.
솔직히. 한 여기에서 빼야 돼. 사선, 사선 빼기.
와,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어, 그러니까.
어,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끄면 되잖아.
똥.
야, 너무 좋은 방법 알려줬어. 이거다, 이거다.
아!
야, 사선으로 해서 그냥 끄기만 하면 되네.
이거네.
와.
사선 작전이야, 처음부터 이제.
전부 다 사선 작전. 고집불통이 바꿨어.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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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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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이건 아니야.
인정. 어? 인정이지, 이게 뭐.
튀기기 되잖아?
튀기기로 해도 돼?
저는 된다에 한 그죠, 이거.
이거 돼요, 사실. 우리 예능으로서 인정해줘야죠.
근데 아니, 왜? 아니, 이거 맞춰서 들어가기 힘들.
맞춰서 더 힘들지.
더 힘들지, 더 힘들지.
아, 어, 재밌다 근데.
진짜 빨리 끝내자 이제. 아우, 지겹다 지겨워.
그래.
준비됐어.
아.
여기를 막았어, 여기를.
뭐야?
막았어, 여기를. 여기를 막았어, 여기를.
뭐야? 거기 나가면 바람을 막아줘.
여기를 막았어.
맞아, 왜 그래?
거기가 바람구멍이야.
여기를 막아.
날 재.
아씨, 다 왔네. 아, 근데 이거 일독이야. 생일독이야, 이거.
저 방해 안 했어요, 형. 이렇게 가만히 있었어요, 저는.
무릎 구부리면 안 돼요! 무릎 구부리면 안 돼요!
이거는 했어, 안쪽 맞았어.
와.
기회가 있어. 이거는 아까도 이거였구나.
지금 실패가지고 아, 아 몰라.
이거는 나 이번에 몰랐어. 네가 말해. 이번 건 다시야. 아까 건 이제 아까 건 아이디어가 좋아.
아니 다시지, 당연히 다시.
내 옆에서 바람 잡고
뻥 잡으니까 그러지.
아, 너무 긴장해서 남석이 씨 어렵네.
네가 왜 그걸 한 다음에 도망을 가?
아, 못 누르면 끝이야.
가만히 있어야지.
못 누르면 끝이야. 못 누르면 끝이야. 못 누르면 끝이야.
와! 독박자, 네가 독박자. 고난도 독박이네.
오.